아멘. 엘지그룹 내에 엘지복지재단이 있고, 그 엘지복지재단은 천십오 년부터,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어, 엘지 의인상을 제정해가지고 의로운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고 있습니다. 군인이나 경찰이나 소방관이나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공직자들도 있고, 또 타인을 위해서 살신성인한 일반인들이 그 엘지 의인상에 선정돼가지고 상을 받습니다. 국가와 사회가 평안하기 위해서 또 좀 더 의롭고 정의로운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면서 이 의인 상을 제정해가지고 어, 상을 어, 주고 있는데, 이천십오 년 정현승, 이분은 특전사 상사인데, 예, 이분을 비롯해가지고 이천이십 년까지 통계를 보니까 오십오 명이 의인으로 선정해가지고 상을 받았어요. 이 정현승 특전사 상사는 교통사고를 당한 여성을 구하려다가 신호위반을 한 차량에 치여가지고 순직하는 그런, 어, 사람이고, 이기태 경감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장애 청소년을 구하려다가 열차에 치여서 순직한 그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소방관, 군인, 유디티 대원, 일반인, 뭐 경찰, 공무원 많이 있어요. 특히, 어, 눈에 띄는 것은 이천이십 년 사월에 카자흐스탄 출신의 알랏이라는 사람이 또 불길에 뛰어들어서 이웃 사람 열 명을 구조한 그런 공로를 인정받아서 의인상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이 오십오 명을 쭉 보니까 외국인도 한 명 있고, 군인이 다섯 명, 경찰이 네 명, 소방관이 열네 명, 법무공무원이 네 명, 유디티 대원이 세 명, 일반인이 스물세 명. 아, 공무원이 아니어도 군인 경찰이 아니어도 이웃을 위해서 살신성인하는 이런 일반인들이 스물세 명이나 되구나라는 사실 앞에 아직도 세상은 그래서 살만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덟 명은 순직을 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큰 피해를 막아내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다른 사람을 살리고 자신은 죽고 하는 그런, 어, 정말 이런 의로운 사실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오늘 순교주일에 딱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얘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이면서 순교자 기념 주일이에요.
이제 삼위일체 주일과 순교자 기념 주일, 어떤 두 주일이 겹쳐질 때는 하나는 세계 공통적으로 지키는 그런 기독교가 지키는 절기, 그 공통적인 그런 어떤 주일이기도 하고, 뒤에 나오는 거는 우리 한국 교회에서만 지키는 그런 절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 공통적으로는 삼위일체 주일로 지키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순교자 기념주일로 지키는 거예요. 이 순교자 기념주일 하면 순교가 뭐, 뭘 말합니까? 순교? 순교가 그야말로 믿음 때문에, 진리 때문에, 주님 때문에 믿음으로 살다가 죽는 사람, 죽은 거, 이거를 순교라고 그래요. 헬라어로 말투스라고 그러는데요. 이 말투스라는 원래 뜻은 뭐냐면 증인이요. 말투스, 헬라어로는 증인인데 왜 순교자를 증인이라는, 증인이라는 같은 말 말투스를 썼을까? 그 유래를 보면 증인들은 예수에 대해서 증인하는 거예요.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죽었다가 예수님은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했다. 이것을 증언하는 사람, 증인이거든요. 그런데 당시에 이 증인들, 예수님의 편을 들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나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말하는 사람들은 다 로마 정부의 미움을 사, 받아가지고 사서 죽음을 면치 못하는 그런 입장인 거예요. 그래서 증인은 결국은 죽음인 거예요. 순교인 거예요. 그래서 이 순교자를 증인이라 이렇게 한 것으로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순교자 기념주일 하면 희생과 헌신을 생각하는 그런 주제를 생각하는 그런 주일이에요. 우리 유월달 우리 국가 어떤 호국 보훈의 달이죠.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그런 달, 그런 의미에서 우리 순교자 기념주일도 국가, 이, 맞아, 국, 호국 보훈의 달에 맞춰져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주일이다. 어쨌든 주제는 뭡니까? 호국 보훈의 달이든지 순교의 달, 주일이든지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을 기리고 우리가 그렇게 그 길을 또 따라가기를 결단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인 것이죠. 사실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부터라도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무슨 손가락 하나 내어놓지 못할 그런 모습을 가지면서도 순교를 말하는 것이 참 부끄럽지만, 그러나 해야 되는 주제이기 때문에 말씀을 준비를 했는데, 사실인즉 저만 못할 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오십오 명의 의인상을 받은 사람들, 아니, 알려지지 않고 숨어서 또 다른 기관을 통해서 어떤 상을 받은 사람들도 무수히 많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만 못할 뿐, 나만 안 할 뿐, 지금도 국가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놓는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 사실 앞에 기독교인으로서 부끄러운 그런 어, 주제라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사실 이제 육이오 하면 우리가 정말 동족 상잔의 큰 비극의 전쟁인데 이 육이오와 관련된 책을 보거나 영화를 보면 고등학생들, 젊은 청년들이 정말로 열아홉 살, 스무 살 되는 그런 젊은 청년들이 몸에 포탄을 그냥 두르, 두르고 탱크에 뛰어들지요. 나는 죽을, 죽, 죽지만 탱크 하나라도 파괴해가지고 이 나라를 지키겠다라는 숭고한 희생정신이 육이오의 전쟁 속에서 우리 학생들, 젊은이들이 보여줬던 그런 희생입니다. 그 위에 가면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하는 거 우리는 너무 잘합니다. 일반인들이 볼 때는 바보 같고 미련하고 정말 어떻게 하든지 살아보려고 몸부림치지 않고 왜 나라를 구하겠다고 저렇게 자기를 희생할까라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고 그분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행복한 그런 나라로 존재한 줄로 믿습니다. 요즘 현실 속에서도 화재 현장에 자기 생명을 정말 어, 뒤로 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하겠다고 불 속에 뛰어들어서 사람들을 살려내는 그런 소방관들, 그 중에서 자기가 사, 자기도 살고 남을 살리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남은 살리고 자기를 죽는 경우도 많고 남도 살리지 못하고 같이 죽는 경우도 많고 물에 빠진 사람 구하려다가 기차, 기차가 오는데 기차 레일에 떨어져서 허우적대는 사람 구하려다가 어떤 사람은 사, 사, 상대방은 구하고 죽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같이 죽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살리지 못하고 그야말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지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그야말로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는 감히 생각해 봅니다. 주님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무슨 희생과 헌신을 했는가라고 물은다면 할 말이 있는가 말이죠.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신앙의 수준이 깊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지만 우리 주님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말씀을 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죽음을 초월하는 삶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순신의 명언 정리돼가지고 열한 가지가 딱 인터넷에 뜨대요. 열한 번째입니다. 성웅 이순신, 충무공 이순신이 하는 말입니다. 죽음이 두렵다고 말하지 마라. 그래서 이분이 믿음을 가진 분일까 검색을 해봤더니 이분은 천오백 년도 출신이니까 이백 년 뒤에 말하자면 천칠백 년대 우리 천주교가 들어왔기 때문에 복음은 받아들이지 않았을 그런, 어, 이 시대에 앞선, 천주교가 들어온 때보다도 더 연대에 앞선 그런 사람이지만 이미 죽음을 초월한 그런 사람이었구나 생각을 했는데요. 죽음을 두렵다고 말하지 마라. 이순신의 명언입니다. 명언 열한 가지 중에 열한 번째입니다. 사실 그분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사즉필생, 죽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살고 생즉필사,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라는 말을 했어요. 예수님이 하는 말이 아니고 성경이 하는 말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존경하는 충무공 이순신이 하는 말이란 말이죠. 이런 정신으로 살았죠. 위대한 우리 존경받는 그런 위인이 됐죠. 하나님, 우리는 이분의 말도 말이거니와 이 성경이 말하고 주님이 말하면 그보다도 더 가치 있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을 제가 말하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은 또 이 정도 말하고 실질적으로 삶으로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적들이 물러가는 마지막 전투에서 스스로 죽음을 택했다. 정말 어떻게 죽음을 초월하니까 이렇게 뭐 열두 척의 배를 가지고도 백이십 척 되는 그런 일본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그런 배짱이나 배경과 이런 힘은 어디서 나겠죠? 날까요? 죽음을 초월할 때 나는 것이죠. 죽음. 우리 성경에서 우리는 뭡니까? 죽음이 사망 권세를 이기고 우리 주님께서 죽음이 문제가 아닌 것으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면서 죽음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갖지 말라고 하는데도 우리는 죽음을 생각하면 뭐 죽음 비슷한 소리만 들어도 벌벌벌벌 떨고 있으니 이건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스더는 보면 상황으로서는 당시 왕 앞에 나가면 죽을 상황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왕 앞에 나갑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갑니다. 에스더 사 장 십 절 말씀 중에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나가면 죽, 죽은 거예요. 백 퍼센트 백 명 중에 백 명이 다 죽었던 게 이전의, 사, 이전의 상황인데 에스더도 그렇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죽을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죽으면 죽으리라 나가가지고 민족을 구해요. 이게 죽음을 초월한다, 죽음을 각오한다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보다도 능력을 말하자면 나타내고 그 죽음을 각오한 것이 이렇게 역사를 바꾸는 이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순교자 기념주일. 이런 정신이 있기 때문에 순교할 수 있었고 의인이 있을 수가 있고 이런 정신으로 사는 사람이 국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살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없는 사람은 뭐 진짜 손가락 하나 내놓으라 해도 내놓을 수가 없는 거죠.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순교할 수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소위 이런 사람, 이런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순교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오늘 삼십오 절에 뭐라고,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순교할 수가 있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이 뭐 문제입니까? 다시 살아나는데? 또 다시 살아나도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이게 죽은 것이 있어요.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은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니 얼마든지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죽은 자들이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어떠한 몸으로 이전보다도 더 비참하게, 이전보다도 더 슬프게, 이전보다도 더 약하게 오는 모습이라면 죽는 것도 또 고려하고 생각해 볼 만하지만, 어떠한 몸으로 하느냐 오느냐 하면서 이 뒤에 설명한 어떠한 몸은 이 땅에 말하자면 연약한 육신하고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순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아. 답답해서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부활장이거든. 부활에 대해서 설명해줘요. 부활에 대해서 아주 쉽게 자세히 설명을 해줘요. 그런데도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고 살아난다면 어떤 몸으로 살아날까 하는 의심을 가지고 의심을 가지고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어리석은 자요 하면서 씨앗을 뿌려가지고 자라나는 비유를 통해서, 그런 이치를 통해서 부활이 얼마나 더 말하자면 가치 있고 귀한 것인 것을 말한단 말이죠. 뭐라고 그래요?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하면 살아나지 못하고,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알맹이를 뿐이로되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이 말을 좀 설명하면 이래, 이래요. 자, 씨앗이 죽어야, 여러분 이 모든 것 자라나는 것은 씨앗이 심겨지고 죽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지요. 이런 것을 보면서 부활이 없다고 할 것이에요? 난이 있습니다. 오늘 홍명석 권사님 이렇게 예쁜 난을 또 선물해 주셨는데 난이 있어요. 난이, 난이니까 난이고 뭐 근본 시작부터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뿌리를 심었어요. 싹 씨앗을 심었단 말이죠. 근데 씨앗이 죽으니까 이렇게 이 난이 된 거예요. 그런 것을 보면서 부활이 이런 것이다라고 지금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씨앗, 여러분, 꽃이니까 이렇게 화단, 이 강단에 갖다 놓고 집에 갖다 놓고 전시하고 보고 감상하고 예쁘다 예쁘다 하지, 씨앗을 이렇게 해놓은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집안에 씨앗을 전시해 놓고 잘 보이는 데다가 그릇에 담아놓고 야, 씨앗 이쁘다, 씨앗이 정말로 이쁘다, 탐스럽다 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씨앗은 그야말로 아주 작아요. 아주 딱딱하고 아주 새카맣고 볼품없어요, 씨앗은. 근데 그것을 땅에 심었어요. 그래서 썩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나온 거예요. 이게 부활인 거예요. 땅에 썩어진 씨앗은 사람의 몸이고 죽음이에요. 죽음보다도 훨씬 더 아름답고 귀한 것 가치 있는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 죽음이 별것 아니다. 이걸 지금 가르치는 거예요. 이쯤 되면 죽음 별것 아니다. 죽을 수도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해준다는 말이죠. 오늘 말씀이. 근데 이걸 모르고 죽으면 어떻게 해요? 죽어가지고 어떻게 살아요? 그 산 다음에 어떤 형태로 부활을 해요? 하는 것에 궁금하고 답답하고 불신하고 묻는 그런 사람들에게 바울은 확실하고 분명하게 부활에 말하자면 몸으로 이렇게 부활할 것에 대한 더 좋은 것을 얘기를 비유를 통해서 씨앗을 심어가지고 이렇게 형체가 자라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인생 최고의 순간, 그때를 꽃다운 나이, 꽃다운 순간, 꽃 같은 시절 말합니다. 씨앗 같은 시절, 뭐 씨앗 같은 때 말하지 않아요. 꽃 같은 때요. 전성기고 가장 아름다운 때가 꽃 같은 때요. 그런데 그 꽃은 씨앗이, 씨앗이 심겨져서 썩고 나서 나온 그 결과예요. 그렇게 지금 우리가 죽, 죽음, 몸이 죽어서 이후에 부활한 그것하고 비교해서 이렇게 에, 죽음이 별것 아니고 부활이 더 귀하고 가치 있는 것, 다시 사는 것이 더 귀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이렇게 말씀을 한단 말이죠. 사실인즉 생각을 또 해봐요. 성경 시편 구십 편에 모세가 말하기를 인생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그래요. 팔십이면 다 죽는 거예요. 모세가 그렇게 기록을 했는데 이제는 무슨 뭐 약이 발달하고 의술이 발달해서 백 세 시대라고 하니까 백 세를 산다고 칩시다. 한정돼 있단 말이죠. 백 살까지 사는 인생 한정돼 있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죽어요. 히브리서에 그러잖아요. 사람이 죽은 것은 반드시 죽은, 죽게 돼 있어요.
오래 살아봐야 백 년이란 말이죠. 그럼 죽고 나면 뭐죠? 안 믿는 사람들은 죽으면 끝하지만 우리 성경은 믿는 우리들은 영원한 삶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예수 안에서 영원한 삶. 부활된 신령한 몸으로, 강건한 몸으로, 썩지 않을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영원히 산다. 그 칠십 년, 팔십 년, 백 년, 아니 오백 년, 천 년이라 해도 그 시간이 중요합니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중요합니까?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고 영원을 바라보고 그 시간이, 영원히 살 그 시간이 어떻게 사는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오늘 부활의 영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만 우리가 부활을 아는 사람들은 우리는 죽음을 초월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순교가 가능하고 그것 때문에 희생이 가능하고 그것 때문에 헌신이 가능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 목숨이 귀하지 않아서 자살하고 싶었는데 마치 잘 됐다 하고서 그때 불 속으로 뛰어들고 기차 속으로 뛰어들고 물속으로 뛰어들까요? 조사는 안 해봤지만 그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지 부활의 가치를 믿는지 소중함을 믿는지 어떤지 아무튼 자기 목숨 다 아깝고 소중한 그런 목숨이지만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 부활하신 몸으로서의 그 이후에 나타날 형체를 보면 뭐라는 거예요? 사십오 절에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그와 같다는 건 뭐예요? 딱딱하고 까맣고 볼품없는 씨앗이 심어져 가지고 싹이 나고 줄기가 피고 꽃이 나서 열매를 맺고 아름답게 된 것 같이, 그래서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그 말이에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사람은 영육으로 돼 있다고 그랬죠. 흙으로 인간을 만들었어요. 그것으로 끝이면 인간은 육신이고 흙으로 돌아가면 끝이신데, 하나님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가지고 생명, 영을 불어넣어줘서 인간은 영이 있고 육이 있는 그런 인간이 됐기 때문에 몸이 두 개예요. 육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고 끝이지만 몸속에 생기로 불어넣었던, 불어넣어졌던 그 생명, 영, 영혼, 혼이 살아가지고 두 몸이 있는데 그것이 훨씬 더 귀하고 가치 있고 영원하다, 강하다, 썩지 않다, 영원한 것이다. 그렇게 말하니까 그래서 자살하라는 말이 아니고, 그래서 죽어라 자살하라는 말이 아니고, 미래를 바라보고 영혼을 바라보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고, 그렇게 몸 죽음에 대해서 지나치게 두려워하거나 몸을 아끼거나 사리거나 나만 살겠다고 그러는 것은 신앙인이 아니고 성경적인 가르침이나 정신이 아니다. 썩어진 몸에 대해서 그렇게 가치를 두지 말라는 겁니다. 성경이 말이에요. 이것이 안 되니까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조금의 희생도 없어요. 어떤 기계도 아니고 무슨 뭐, 뭐 로봇도 아니고 어떻게 뭐 딱 정해주고 딱 뭐 나만 위하는 그런 삶을 어떻게 사람이 살아가죠? 때로는 희생도 하고 헌신도 하고 때로는 베풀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고 섬길 수도 있고, 특히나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정신을 우리 성경은 많이 가르치는데, 이게 안 되면 우리는 순교자 기념주일에 사실 이게 안 되니까 또다시 가르치고 또다시 들으라고 또다시 결단하라고 일 년에 한 번은 순교자 기념주일로 지키는다 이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지 죽음이 없으면 부활도 없고요. 부활하는 그 신령체가 훨씬 더 강하고 썩지 않고 영원한 것이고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했으니 죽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기보다도 죽은 후에 부활의 영광과 소망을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해요. 성경은 말합니다. 육체가 어떻다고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은 것이라고요. 풀과 같은 것이고 풀의 꽃과 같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칠십, 팔십, 백 년을 말해도 하나님 보실 때 또 영혼하고 영혼을 비교해서 보자면 그야말로 순간이고 뭐 풀의 꽃값보다도 더 순식간에 지나간 것이 인생이실, 인생일진데 뭐가 그렇게 죽음이 두렵냐 말이죠. 여러분, 코로나가 끝나니까 코로나 검사하고 무슨 선별 진료하고 뭘 이렇게 뭐 드라이브스 뭐 이, 이 뭐 검사했던 수많은 그런 건물들, 컨테이너들, 무슨 텐트들 다 철거하죠.
여러분, 가건물 지으면서 임시로 지으면서 철근 콘크리트 해가지고 튼튼하게 안 짓습니다. 왜 그러죠? 일정 기간만 필요하고 다 없, 없애져 버릴 거니까 그래요. 아주 그 기간 안에 최소한 그 기간만 버틸 수 있는 정도로 최소한의 필요한 것만 갖출 수 있을 그런 정도로 시설을 갖추고 그때 일시적으로 쓰다가 다 폐쇄시키고 철거하고 없이 하는 거예요. 이게 가건물이에요. 임시 건물이에요. 하나님 보실 때 성경은 인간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향을 향해 가는 사람들, 우리는 나그네 길이고 본향, 천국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우리는 나그네라고 그래요. 그래서 나그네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 같이 가는 데마다 집 짓고 살고 가는 데마다 뭘 터전을 마련하고 살고 그런 건 아니죠. 최소한의 짐을 가지고 이동하기 편하게 좋게. 저도 뭐 지난번에 제주도 가고 또 이번에도 또 우리 수련회가, 노회 수련회가 제주도가 있고 지난번에 또 총회 훈련원에 수련회도 제주도에 가 있어서 가는데 집사람이 뭐 이만한 뭐 캐리어를 사와서 아니 무슨 그렇게 필요하냐고 바지 하나 뭐 속옷 하나 넣고 가면 될 텐데 그런 가방 하나 사오라고 그래도 말을 안 듣고 큰 거를 이렇게 캐리어를 사와요. 예, 보통 사람들이 가지는 거 절반 정도만, 예, 그것만 사오라고 그것만 필요하다고 그것만 된다고 해서 이렇게 뭐 예, 조그만 박스 상자 같은 거 하나 사왔는데요. 어쨌든지 뭘 그렇게 뭐 짐이 최소화하고 간편하게 사는 것이 예, 나그네 길인데, 그래서 우리 육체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그럽니까? 씨가 죽어야지 죽은 이후에 열매 맺고 싹이 나. 아, 싹인 여러분 씨앗 보고 씨앗 보고 아 이쁘다, 씨앗 참 귀엽다, 아름답다, 뭐 귀엽다 하지 않아요? 싹이 나면 아 이쁘다, 귀엽다 하고 자라나면 정말 잘 자란다, 튼튼한다. 꽃이 피면 열매 맺으면 그때서 비로소 아름답다, 이쁘다 하고 전시해놓고 보지 씨앗은 안 그런단 말이죠. 이게 우리 몸이 그렇다는 것이니까 신령한 몸, 부활의 몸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제는 좀 더 희생하고 섬기며 헌신하며 순교하며 살자고 순교 기념주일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장차 주어질 그런 부활의 몸은 썩어지고 없어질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것이라고 했잖아요. 욕된 것이 아니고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했고, 약한 것이 아니고 강한 것이라고 했고, 육의 몸이 아니고 영의 몸이라고 그랬어요. 이건 비교가 불가한 차이, 차별화된 차이가 있는 그런 좋은 거예요. 그러므로 부활의 소망을 가진 우리들은 좀 더 엘지 의인상을 받을 만한 그런 모습으로 사는 게 맞고요.
주님을 위해서, 헌신을 위해서도 좀 몸이 부서져도 하나님이 부서지라고 안 놔둬요. 부서진 몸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일하면 건강을 채워주지. 순교 정신을 좀 더 순교하는, 순교가 주님을 위해서 죽은 건데 그렇게는 못하더라도 손가락 하나라도 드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